그, 오늘, 만약에, 진짜, 그 친구도, 게, 어느 정도면 괜찮다. 그럼 바로 출정. 지인 소개소개가 최고야. 깜멘터 2기, 지금 우리, 타오 트이 얘네 이 2기 멤버도 다, 친구, 친구, 친구. 생판 모르는 사람 하면은, 여자끼리는 분명히 싸움이 나요. 근데 내가, A 스타 스토리에서 그, 뉴페를 살짝 봤는데, 괜찮았어. 진짜 나쁘지 않아. 내가 봤을 때, 4명 다, 깜비 방송에 획을 그을 수 있고, 각자의 매력으로, 약간 육덕 섹시한 느낌이었어. 없는 캐릭터. 깜비? 뭐 찾은 같아 지금 느낌이 좋아 안녕하세요 아, 안나 m p 아, o n s 저 아, 이고 Job s u g g w e l c 아, e r e 아, u v i e t 아, 아고한글 안녕하세요 이름이 뭐예요� vis Ngọc, Phương, 몇 오, 대학생? 가 신비해나. 오, 대학이래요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오, 어, 아이고, 아, 가족이 많네. 오, 모자이 남자친구 있어? 요, 요. 어? 어, 어. 어? 아, 없구나. 그럼 뭐 어디서 왔어요? 엠썸? 응. 너? 뭐예요, 너? 땅락? 땅락? 아, 땅락이래. 오케이, 오케이. 감사합니다. 바이바이데리 어, 그러니까 뭐 이렇게 애가 바짝 얼어서 말이 안 통하네. 그냥 신기한 거 아니야? 신기해 하는 거 같은데 엄청? 어? 짜엠. 오. 인터뷰되나? 아 남자친구야? 어아남자친구 미안하다 아이씨 남자 어쩐지 표정 표정이 진짜 좋더라 어? 여보 안녕하세요 랩과 네. 네. 엠땐지 어 웃는거 이쁘다 땐나지 네. 엠땐지 엠땐지 엠땐나지 엠땐나지 네, 아? 잠깐만 아 네. where are from? 타이와. 아 타이완? I'm from South Korea 네. 아하 네. Hello say h e What your name? I'm Joanna. Joanna. Oh, I'm 16. Oh. a g when are you coming. Ah, when come back to Taiwan? When when are you? Today. Today. 아. Oh. 22살. 와, 아 괜찮았지. 아 웃을 때 너무 깔끔하게 생겼는데? 완전 내 스타일은 아닌데 그래도 새로운 친구를 만드는 건 좋잖아요. 스토리 생기고. 일본에 받은 상처를 대만으로 치유해야지. 잠깐만. 대만까지 얼마나 걸리지? 비행기 시간만 보자. 3시간이면 딱 좋네. 일본보다 가깝고 3시간 반이면. 어. 다음 주에 가자. 그럼 좋은 병원. 셀라. 빤고스 셀라? 오케이, 오케이, 왔다, 왔다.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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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셀라 초댄? 초댄? 오 마이 갓. 오 마이 갓. <목소리가> 안녕하세요쟤 뭐.. 하이 자 형들 드디어 왔습니다 안녕하세요쟤안녕하세요미유미유미유미유미미아미유미유 콤파이 타오 미유미유아미유미유스리스아미미이쁘나안녕하세요 오? 한국말 알아? 어어어어어 앤아 빤요 두이? 앤아아이게스 하이 바 mm. oh, 아, 그래? 아, 그래? 응? 나3 0 그래? 아, 그래? 아, 래 아, 그래? 아, 그래? 30? 래 아, 그래? 아, 그래? 아, 그래? 아, 보래 아, 그래? 아, 는래 아, 그래? 아, 아, 그래? 아, 그래? 아, 아, 장난 아, 아, 그 아, 그래? 아, 그래? 아, 그래? 아, 그래? 아, 그 아, 그래? 스물넷스물넷스물넷나 드립이에요 방송감도 있네 합격. 뭐어손어 <모드> 어. 그... 어, 손, 손으로, 어, 어. 갑자기 손을 꽉 잡아줘. 비 이나 이엠어아아 달라. Yeah. 아 고향은 달라시고 <목소리> 오빠는 여기 4년좀 넘었어. 아, 못남 뭐이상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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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앵티에나때 아잉디... 키... 호... 하노이 살때키앙썸어 하노이 앵띵 나오면 어허 빠이팡 어어 지금 그러면 호치민에 나와 있어요 엠썸 어 딸고 <봤비> 나와어네이 아... 근처에 사는 거예요 이 분. 키는 몇이지 엠나까어이요 아잉... 몸매싸움은? 162고 고 몸매싸움은 왜그160 보통이지 빅톤마빅 no, 베트남걸 다 찾던데 빅톤, no, 베트남걸몸매싸움 보통 162야지 지금 혹시 남자친구 있나요? 강의할 mm. 친구? 싱글 롱타임 오 oh, 싱글 롱타 <laughs> 아, 노래 잘할 것 같은데. 목소리가 너무 좋다. Your voice is v e 네 y g 아, 어. Your voice, your, your voice. 네, you. 아니, 근데 내가 듣기로는너 춤도 잘 춘다고 그랬는데 사실인가? I'm Nero. Cella, n i 나이 a r a Niagara. Good dancer. c <laughs> 아 l 셀 a 네요 야 셀라 오늘 너눈 화장을 안 했어? 오나의콤메이크어 봐. 응. 화장 봉마. 아눈 화장을 못했구나 오늘. 어. 저번에 배영 춤은 다 기억나니? 앱녀, 담양이 그렇죠? 예. 몇 번이? 짜임박이야. 아 오케이. Bring me together. 어 자기 춤 연습 좀 시켜달래. <laughs> 적극성 합격. Yeah. 적극성 일단 좋아요. 방송에 대한 열정이요. 이상형이나 한번 물어보자. 기본이잖아요 <laughs> 고인, 괜찮아. 고인, 괜찮아. 고인, 괜찮아. 고인, 괜 어, 소식하긴. 아 귀여운 어, 자 귀여운 남자. 귀여운 남자. 귀여운 남자. 귀여운 남자. 귀여 귀여운 남자. 귀여운 남자. 귀여운 남자. 귀여운 남자. 귀여운 남자. 귀여운 남자. 귀 귀여운 남자. 귀운 귀여운 소풍 보는 미나. 맞아. 와주 rồi. 런치에 앤. 60. 런치. 음. 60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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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0 60. 60. 60. 60. 60. 60. 60. 6 퓨어. 퓨어. 아 어린 남자 좋아하네 둘이 친구가 아니 언니래 셀라가 막 하이 하이 톤 하이 모 스물 하나 얘가 스물 넷 취미는 뭐야? 취미는 취미는 아 여행 좋아하고 어, 여행 좋아해 아니 근데 너 오늘은 일안 하는 거야? 홈라이어가어가 홈란비, 아, 일주일에 며칠 동안에? 모토 앤남 뱅앤. 앤남은? On Twitch, I'm just c o m i n off one day. t i s i random. 일주일에 하루밖에 안 쉬는구나. 네. 음, 그럼 방송이 어렵긴 할텐데. 아, 너, in, 또 떠. 떠이자, 엘드 아, 그러면 방송은 문제 없네. 아침 6시부터 오후 2시까지밖에 일안 한대요. 안 둘이 오늘 그럼 일어난 전시시장 신 한번 보자. 네, 어. 네. 어 뭐야 바지는 똑같네 능랭 능랭 커플 바지네 역시 스타일 좋아해네 둘다 키가 비슷한데 까오 박냐오마 이쁘다 뭐 <목소리> 매력 있어 매력 있어 둘다 약간 인도 미녀 약간 까무잡잡하네 <목소리> 그러면 저기 싱글 인지는 얼마 되는 거야? 하나 똑통 바로 3 년간 싱글이었대. 2 년을 뛰어넘었는데. 남아나왜 남자친구 왜안 왜 만나고 지가 없을 되게. 남자한테 고백 많이 받았을 것 같은데 안중이, 하이허이, 온차이 다 틀렸네요 근데 나이스하가 별로 안이스하우가트남은 안좋아 아, 그래? 비트남이 별로 안 왜, 왜, 왜 별로 왜나이스하아 아, 나이스하우가 안좋아 나이 베트남 남자 별로 안 그리고 외국인 남자친구 사귀어 본적 있어? 나이스하우가 나이스 No, I don't uh, no, if I have any fans for before. Uh, just Vietnamese. Oh, yes, just Vietnamese. I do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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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uh, How about Korean men? I like it. Oh! Love it. It. <laughs>